오늘 자전거길은 생각보다 좀 수월하네요. 그리고 파도가 아주 멋져요. 강의가 좀 실패할 것 같다는 생각이 살짝 드는데.
그건 생각이잖아요.
강의 어린이가 오늘 좀 뒤처지고 있군요. 성공!
카드의 파워는 대단했다.
어필을 성공한 소감이 어떻습니까?
저 이거 기프트 카드 아니었으면 못 올라왔어요.
아, 그래. 기프트카드 힘이 대단하군요. 출발합시다 또. 앞에 설악산을 보기만 해도 춥네요. 어우씨, 안 그래도 사진 찍느라고 맨손으로 찍고 있는데. 여기가 남대천이네? 이 밑으로 내려가면 남대천 생태 관찰로가 있다 그러던데.
핸드폰 떨어뜨린 거 아니야?
그럴 수도 있지.
바이바이야. 핸드폰에 액정 빠이빠이야. 빠이야야야. 고기김밥.
고기김밥? 강이는?
스팸 두 배 김밥.
아빠는 여기 샐러드, 아, 이거 뭐냐.
샌드위치.
샌드위치 중에서 뭐냐, 그 에그 샌드위치가 맛있더라고. 단백질 보충해줘야 되니까.
김밥은 다 안에가 이렇게 비슷해, 이거. 안에가 다 비슷해.
아니, 라면가 뭐만 들어있는데요? 일단 몰라.
나는 이제 여기는 뭐야? 이거 뭐냐? 스팸 계란?
참, 응. 아니, 그냥 스팸 두 배.
여기다 보여줘야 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해가지고 딱. 이거
여기 서핑 보드.
음.
어제 밤에 눈이 많이 와가지고 오늘 집에 그냥 가야 되나 좀 아쉬움이 있었는데 아침에 눈이 그쳤고 날씨도 안 추워서 어제 내린 눈도 얼지 않았고 지금 날씨가 어제보다 더 좋아요. 어제보다 더 좋지. 어제는 좀 흐렸잖아.
네. 아유, 저기 KT 저거 공중전화 보고 저 인증센터인 줄 알았어요.
나도.
아, 그래. 빨간색으로 보면 이제 인증센터 생각나는 거야? 이번 여행에서 도장을 몇 개 찍었지? 통일전망대, 그 다음에 북천출구,
영금정,
영금정, 그 다음에 동포해변, 그 다음에 동해 5개 찍었네.
동호해변, 동호해수욕장.
아, 아빠 영금정 깜빡했다. 정말 5개 맞나? 아빠 헷갈리네.
자전거 타는 사람.
이 날씨 추운 날에 자전거 타는 사람이 있겠냐?
이거 있는데 방금?
지나갔어?
오늘 따뜻해. 오늘 따뜻한 날이야 진짜로. 공기도 맑고 오늘 미세먼지, 초미세먼지 보통 좋음이던데?
네.
사이다하고 스프라이트하고 사이즈 똑같고 용량도 똑같고 가격도 똑같아. 그럼 너는 뭘 먹을 거야?
스프라이트.
에이씨! 강희는?
전 사이다야.
아, 그래? 취향이 다르구만, 두 사람이.
코카콜라 게 맛있어요.
마지막 남은 코스가 어디죠?
낙산사. 거기 올라가야죠.
uphill 코스?
응.
아빠가 봤을 때는 둘 다 실패할 것 같다 생각이 드는데, 강희 아까 uphill 올라오는 거 보니까
아, 아니, 그거 제가 앞에 기어를 2단으로 해놓고 가서 그래요.
얘 좀, 그건 네가 조절을 잘해야 되는 거지.
나도 2단으로 해놨어. 만약
근데 아까 그 정도면은 앞기어를 1단까지 내릴 필요 없지 않냐?
제 앞기어는 뒷기어는 2단 내리고 앞기어는 2단이었어요.
아, 3. 2단으로 하면 어떡하니? 나 3단 했는데.
3단이면 자전거가 좀 잘 안 나가던데.
안 그래? 아, 저번 타고 온 거였어? 아, 근데 그 정도 어필은 그냥 약간만 내리면 되던데? 이제 여기가 문제지.
응. 설탕이 너무 많아.
이제 동영상 마무리 할게요. 안녕.